배우 변요한이 물벼락을 고스란히 맞으며 남다른 연기 열정을 보여줬다. 티비엔 미스터 션샤인, 연출 이응복, 극본 김은숙에서 김희성 역을 맡아 열연 중인 변요한의 열혈 촬영 현장 스틸 사진이 공개됐다. 공개된 사진 속 변요한은 물에 젖은 채 슬픈 눈빛으로 앞을 응시하고 있다. 해당 장면은 미스터 션샤인 십이 화에서 과거 자신의 집의 소장 농으로 일했던 물장수에게 갑작스럽게 물벼락을 맞는 모습이다. 물지개꾼이 십 년 전 조부에게 치욕을 당했다는 사실을 알고 피하지 않고 물을 맞은 것. 은 물론 화를 내는 주모를 향해 물장수에게서 물을 끊지 말라는 부탁도 잊지 않았다. 변요한은 촬영이 시작되자마자 조상의 업보를 감당해내야만 하는 괴로움을 우수에 젖은 눈빛과 쓸쓸한 표정으로 그려냈다. 조선 제일의 갑부집에서 태어난 지식인이지만 악덕 양반이었던 조부와 부모님의 업보로 인해 내적인 갈등을 겪고 있는 김희성의 모습을 완벽하게 표현해냈다. 촬영이 끝난 후에는 시원했다고 너스레를 떨며 환한 미소로 출연진과 스태프들에게 응답해 촬영장 분위기를 훈훈하게 했다는 후문이다. 한편 미스터 션샤인은 매주 토, 일 오후 아홉 시 티비엔에서 방송된다. 정다훈 기자 씨지 tar 골뱅이 sedaily 닷컴 저작권자 서울경제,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 엑스씨.